Good morning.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를 귀하다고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눈을 뜨셨는지요? 아, 하나님 이외에 다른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삶은 만족할 수 없으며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도 고백하며 찬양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찬양하심으로 구월 이십구일 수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젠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부활의 능력 체험하면서 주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의 죽으심 본을 받아서 그의 생명에 참여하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나의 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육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정체성은 정말 중요합니다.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성경을 보는 관점과 내가 행동하는 방식이 결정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 보셨나요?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 가운데에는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의무감이나 또는 그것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생기는 죄책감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열심히 해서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영생이라는 복을 주셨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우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그분과 더 깊은 교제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사랑의 깊이와 거룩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안다면 우리는 율법을 무거운 짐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 이미 내 삶에서 능히 기쁨으로 그 율법을 감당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 정체성이 없을 때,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모르게 될 때 가장 먼저 생기게 되는 것은 바로 내 안에 두려움입니다.
내 존재가 사라질까 두렵기 때문에 내 가치를 스스로 만들어내기 위해서 뭔가를 해내려고 하고 뭔가를 소유해서 안정감을 얻으려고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소유에 얽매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구 절에 보면 소유에 얽매이는 것에 대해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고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러면 성경에서 부를 소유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는 성경에 등장하는 부자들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삭개오라든지 부자 관원이라든지 어, 또 예수님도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고 어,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 부자는 보통 불의한 사람들 또는 악한 사람들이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어, 하지만 예수님의 의도는 어, 단순히 소유를 다 버리는 것이라기보다는 어, 소유하는 이유에 대해서 어, 근본적인 질문을 어, 던진다고 봅니다. 어, 즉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어, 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뭐 몇 캐럿짜리 다이아몬드가 있느냐, 또 뭐 명품 가방과 큰 집과 차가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가치가 바뀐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가치는 그 물질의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귀하다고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에서는 더 많은 부분에서 부 자체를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를 환대하지 않고 구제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더 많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하셨고, 십이 장 삼십삼 절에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라고 말씀하셨고, 또 십일 장 삼십칠 절에 바리새인들에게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고 하셨고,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난 후에 가장 큰 변화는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구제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사도행전에는 선행과 구제 사역을 활발하게 펼쳐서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이웃들이 귀하게 여겼던 여인 다비다를 여제자라고 부르고 있고요. 또 베드로는 죽었던 그녀를 살려내기도 합니다. 정리를 하면 부라는 것은 믿음의 절대적 기준이 아니라 소유하려는 욕구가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우리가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소유를 주신 것은 이웃에게 환대와 구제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나눔을 통해 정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 소유를 통해 환대와 구제를 하지 않는 것을 구약에서는 우상숭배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의 주인이시며 땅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인간은 소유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내 것이라고 여기는 것은 곧 내 소유가 곧 우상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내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을 환대하고 구제하게 됩니다. 즉 부자라는 것 자체가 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를 나누지 않는 것이 악이라는 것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십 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고 탐욕이 되고 또 믿음을 저버리게 되고 결국 수많은 근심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소유라는 것은 인간 가치의 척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우리에게 주신 재물을 가지고 타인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곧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를 말해준다는 것을 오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비유로 그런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하셨는데요. 네, 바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자신의 시간과 돈과 마음을 다해서 길가에 버려진 사람을 환대하고 돌보고 사랑을 나누었던 이 평범한 사람을 하나님은 참된 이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끈으로 연결된 사랑의 공동체는 내가 가진 것을 서로 나눌 때에 더 단단하게 자라나게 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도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자족하는 마음이 뭐냐면 바로 나의 가치는 하나님이 나를 선하다고 여기고 계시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토부라고 인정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소유를 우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환대하고 나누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기억하면서 내가 가진 것이 비록 넉넉하지 않더라도 그 가운데 또 나의 것을 나누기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공동기도문을 한 목소리로 읽으면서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게 여기심을 알 때 우리가 자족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우리의 소유가 나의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 그 소유를 통해 이웃을 환대하고 구제하는 곳에 귀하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온 세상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사역인 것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교제할 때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할지, 우리가 어떻게 행동으로 옮겨야 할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오늘도 사랑하기 좋은 날, 이웃을 환대하고 구제하기 좋은 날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그 값없이 주신 선물을 기쁨으로 누리며 행동으로 옮길 때 우리 안에 짜데카, 샬롬, 토부가 회복되는 하루가 아, 이루어질 것을 믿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